아빠 얼만큼 좋아요?
너무 귀여워.
<laughs> 루이가 더 귀여워. 루이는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루이야? 엄마가 좋아요, 아빠가 좋아요? 루이는? 루이야, 누가 더 좋아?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딱 좋아.
루이는 아빠가 얼만큼 좋아, 루이야? 아빠 좋아요? 루이? 루이 아빠 좋아요?
딱 좋아.
<laughs> 유정이도 좋아요? 루이 유정이 좋아요? 유정이는?
딱 좋아.
어, 유정이도 좋아요. 다 좋네. 그럼 루이야? 로미는? 로미 좋아요? 로미는요? 로민 좋아요? 지금 엄마 쓸어본 거야, 루이?
아,
로미도 좋아, 루이야?
딱 좋아.
아, 로미도 좋아요. 아우, 우리 루이는 다 좋은가 봐. 다정이는요? 다정이도 좋아요?
딱 좋아.
아, 다정이도 딱 좋아요. 몽몽이는요? 몽몽이는요? 몽몽이도 좋아요? 루이야, 몽몽이는? 몽몽이는 안 좋아? 몽몽이 좋아요? 루이야, 몽몽이는? 몽몽이는? 몽몽이는 좋아? 루이야? 루이야, 몽몽이는? <laughs> 몽몽이 대답 안 해주는 거야, 루이야? <laughs> 우리 몽몽이. 루이 아빠 좋아요?
딱 좋아.
<laughs> 아, 귀여워. 엄마도 루이가 딱 좋아.
여기 있어.
김몽모. 올라와.
또 이렇게 팔랑거려.
김몽모.
왜 팔랑거리세요, 루몽씨?
안 돼. 올라와. 올라와. 김몽모.